그러면 일단 키가 몇인지부터 좀 얘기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쟀을 때가 아마 백팔십사 점 팔?
아, 박수.
아, 오네. 백팔십사 점 팔.
근데 확실하게 한번 재보고 싶긴 한데 혹시 시간이 괜찮으시면.
네, 일단 한번 키를 한번 재볼, 재볼게요.
네. 자,
오케이, 오케이. 아, 신발까지 벗었어요. 이거는 진짜 numbers don't lie, numbers don't lie. Alright, 이거 한번 밟아주세요. 알겠죠?
네.
Alright, let's go.
Let's get it.
안 다치게 조심해.
One. 아, 자, 저거 넣어줘. 몇인가요? 몇? 와, 나무인데 나무 아니에요?
팔십? 아니 잠깐만.
육인데?
야, 이렇게 되면 팔십육인데?
아, 이거 머리가 떠서 그래.
아, 그러니까 머리가 뜬 거야?
아, 잠깐만, 자, 아, 딱, 아니, 딱, 어, 너가 손을.
아, 팔십사 점 칠 정도 되겠다.
와우, 팔십사 점 칠이라고 합니다.
아, 진짜? 맞네.
예.
너 진짜 크다.
뭘 먹고 이렇게 컸는지가 너무 궁금하고 저도 너무 알고 싶어요.
음.
네, 성찬 씨요. 네.
저는 저희 엄마가 하루에 우유 일 점 오 리터짜리를
아, 일 점 오 리터를 매일 마셨어요?
오.
매일 물 대신 우유를 마셨어요.
아, 진짜. 그러면은
시즈니? Write it, write it down, write it down.
Write it down, write it down.
그래서 저는 근데 물보다 우유를 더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
아.
물보다 우유, 아, 그럼 지금도요?
네. 아, 근데 지금은 물을 안 마-, 아, 우유 안 마시고.
와,
어, 습관적으로.
아, 이제는 클 대로 컸다.
네, 습관적으로.
진짜 그게 아니었다면, 진짜 매일 물보다 일 점 오 리터 우유를 안 마셨다면 지금의 키가 백팔십사가 안 됐다는.
안 됐겠네. 아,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와, 시즈니, write that down, write that down. 네, 아무튼.
아, 마스크.
어, 우유 하나 마시고 싶다.
우유 밑에도 있다고
있어요.
예, 요거는 이제 멸균 우유고, 어, 생우유는 이제 밑에 내려가시면 아마.
어. 제가 어릴 때 우유를 진짜 많이 마셨어요. 제가 거의 물 대신 우유를 먹었을 정도로 초등학생 때는 물보다 우유 많이 마셨어요.
응. 아, 그래? 그래서 그렇게 커져.
집에 물이 없어요.
<laughs>
우유만 이렇게 항상 두 팩씩 있어요.
아, 진짜?
큰 걸로 두 팩씩 냉장고에 있으면 하루에 한 팩씩 최소.
여러분, 여러분 아셨죠? 성찬이가 이렇게 커- 큰 이유는 우유를 많이 마셔서 그렇대요.
지금 만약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보고 계시면 하루에 우유 한 팩씩 드세요.
백팔십오.
큰 걸로 일 리터로.
진짜로? 그렇게 마셨어?
일 점 오 리터짜리로.
다 먹었죠?
음, 맛있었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에이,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었어.
그러면 근데 다 우리 맞아?
어젯밤에 갑자기 내일, 내일 농구할래 해서 제가 안 피곤하면 될 수 있으면 간다고.
<laughs> 맞아. 맞아.
<laughs>